우리가 배울 거는 그러면 이제 계약의 종류를 배워야 돼. 전형 반대말 비전형, 유명 반대말 무명, 낙성 반대말 여물계약. 여물계약은 현대계보, 네 개, 현대계보 이렇게 외워둬야 돼요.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유상이 있으면 무상, 쌍무계약이 있으면 편무계약, 이렇게 해서 일시적 계약이 있으면 계속적 계약. 그러면 일시적 계약은 뭘 써요? 해제야, 해지야? 일시적 계약. 해제. 해제. 해제예요. 일시적 계약은 해제, 계속적 계약은 해지. 그렇죠. 그러면 해제와 해지는 어디에서 실익이 발생한다? 일시적 계약이냐, 계속적 계약이냐. 근데 법적 성질은 계약이 아니야. 단독행위야. 그걸 다 분명하게 구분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. 그러면 자기가 이제 혼자서 이걸 다 읽어 나갈 수가 있어. 책 혼자서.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고 우리 잠시 쉬었다 들어가겠습니다. 1시간 더 남았어요. 순석 씨.